오늘은 색다른 곳을 찾아왔습니다. 뭔지 궁금하기도 하고 나눌 이야기가 기대되기도 하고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김준호 바오로 형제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미리내 운동본부 미리내맨 김준호입니다. 저는 지금 쉽게 나눌 수 있는 나눔 실천 미리내 운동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리내 운동은 주변에 있는 가게에서 내가 나를 위해서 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씩만 더 내고 가면은 그분들이 이제 그 나눔의 감사한 마음들을 서로 공유하는 그런 운동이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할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준비도 이렇게 많이 아주 철저하게 기획이 됐던 그런 것도 아니었고, 그냥 동네에 있는 가게에서 사람들이랑 쉽게 나눌 수 있을 뭔가가 있을 것이다 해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 전국에 한 400여 군데가 지금 같이 운동에 참여하고 있고요. 진짜 예전에는 어려움은 나누면 반이 되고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된다 이런 말이 실제적으로 느껴지지가 않았는데, 이걸 하게 되면서 진짜 어려울 때 뭔가 누구한테 하소연할 수 있는 사람만 있어도 이게 좀 마음이 안정이 되고, 또 어떤 사장님이 굉장히 장사가 잘 돼가지고 또 그랬을 때 또 서로 기뻐하고 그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이게 그 말이 맞구나. 그래서 저는 동서울대학교에서 학생들도 가르치고 있으면서 학생들이 자기만을 위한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뭔가 남을 위해서도 할 수 있다는 거를 좀 많이 강조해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돈을 쓰지 않으면은 자기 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항상 주변에 있는 가게에 가서 조금이라도 더 내고 오면은 지나가는 학생들이라도 맛있는 사탕 하나라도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런 차원에서 좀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네, 여기가 이제 미리내 가게라는 곳이고요.
예.
동서울대학교 3호점입니다.
그럼 미리내 운동이 어떤 건지 처음 기획하셨고 지금 대표라고 하셨는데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미리내 운동은 쉽게 뭔가 이렇게 나눔을 실천하자 하는 그런 취지로 이제 진행하는 운동이고요.
네. 네.
이게 뭔가 나누려도 뭔가 이렇게 대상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게 좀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부담도 갖고 내가 부자 되면 해야지 뭐 이런 생각도 갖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일상적으로 갈 수 있는 곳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거를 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이런 가게에 와가지고 내가 뭐 예를 들면 여기는 이제 식당인 거고 또 뭐 빵집도 있고 커피숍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랬을 때 내가 한 잔을 먹고 남을 위해서 하나 더 내고 간다든지, 아니면 여기서 밥을 먹고 한 그릇을 더 내놓고 가면은 필요하신 분들이 요청했을 때 이제 우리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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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름에 얽힌 이야기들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 설명 좀 같이 들어볼까요?
이탈리아에 서스펜디드 커피 운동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 내용을 보니까 거기는 한 100년 정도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노숙자분들을 위해서 커피를 한 잔 더 맡겨두고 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노숙자분들이 여기 서스펜디드 커피 있냐 물어봐서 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먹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전통으로 내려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예전부터 이제 이런 문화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네. 예전에 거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방 같은 거 있잖아요. 방, 사랑방.
예. 아, 손님이 오면 좀 내어주는 거.
그런 것도 그냥 내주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저희 어렸을 때는 우리 아버님이 이제 뭐 가게에다가 뭐 10,000원을 놓고 가면은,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랑 가가지고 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신일고등학교를 나왔는데, 분식집에서 이제 뭐 먹고 있으면은 지나가는 선배님들이 들어와가지고 그냥 돈 계산하고 가는 것도 많았고, 그래서 용어가 한번 이렇게 들으면은 쉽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서스펜디드 커피다, 뭐 선불 커피다 이러면은 그걸 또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사람들한테.
예. 예. 네. 네. 아, 미리 내주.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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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렵죠. 예. 예.
그래서 어쨌든 돈을 미리 계산하고 가는 거니까, 미리 내놓고 가는 거니까 미리내 가게로 하자고 이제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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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내 이렇게 해서 가톨릭 신자시니까 우리 미리내 성지도 유명하고 막 이러잖아요.
네네. 네, 예, 예. 네네, 네.
그리고 미리내의 뜻이 은하수의 뜻도 있고 이래서 아, 이런 의미로만 미리내인 줄 안 거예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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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뭐 미리내 성지랑 관련이 있냐고 물어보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네.
아마도.
애들이 이제 인증샷이라고 자기도 미리내 가게 갔다 왔다고 그러면서 이제 애들이 사진을 보내줘요. 근데 제주도에 가니까 미리내 국수집도 있더라고요.
네. 여기랑 상관없는데 <laughs> 이번에 이런 운동들이 조금 더 이렇게 확산이 됐으면 하는 취지에서 음원이 나왔다고 해요.
이제 상관없는 미리내 국수집도 있고. 네.
미리내 운동의 의미를 담은.
네, 예. 네, 네. 예, 예.
그거 우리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
어릴 적 내 주머니도 딸랑거리던 동전 몇 개, 이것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었지. 하지만 지금 아냐, 누굴 돕는 일이 힘들진 않아.
주머니 속 동전도 할 수 있다고. Yeah. 사랑스러운 마음이 모여 아껴주는 마음이 모여 Thank you, 감사합니다.
예, 미리내 운동도 이 음악처럼 막 신나고 재미있게 펼쳐질 것 같고요.
네. 네네.
힘도 있어질 것 같고 그래요. 응원가 같다는 느낌도 막 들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이 운동 열심히 하고 싶다.
그러니까 가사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따라 부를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사장님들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네. 네. 그럼 이 가게에 가면 이렇게 틀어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주제가처럼.
뭐, 제가 이게 이제 한 게 이런 걸 필요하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은 가게 사장님들도 이제 인터뷰도 많이 하시고 영상들도 많이 나오는데 뭔가 이게 배경음악 같은 걸로 쉽게 이렇게 삽입이 되면은 사람들이 이해하기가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
네. 네. 설명을 해주거나. 네. 네. 어떤 종류의 가게들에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는지 이야기 좀 같이 해볼까요?
그 기본적으로 카페가 제일 많지만 밥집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떡집도 있고, 뭐 핸드폰 대리점도 있고, 그다음에 목욕탕도 있고요.
네. 예.
생각보다 그 사장님들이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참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처음에 이제 휴대폰 대리점에서 이제 그 강릉에 있거든요. 그럼 강릉에 있는데 그 가게를 신청하신다 그래가지고 뭐 미리 낸다 그래서 돈 100만 원짜리 핸드폰을 사줄 수도 없고, 그래서 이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난감해가지고 사장님한테 이제 역으로 물어봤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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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제가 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으니까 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저한테 좀 주시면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더니만 사장님이 한 한 달 정도 뭐 고민을 해가지고 전화를 주신 거예요.
와. 예. 예. 네.
중고 핸드폰 같은 걸 갖다가 자기들한테 이제 내주시면은 그걸 잘 수리를 해가지고 핸드폰 개통 못하는 분들 있잖아요. 돈이 없어서 못하는 분들한테 개통도 시켜주고, 망가져서 못 쓰는 건 팔면은 한 몇만 원 준대요.
네. 네.
그러면 그걸로 요금을 내주겠다. 굉장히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운동의 기획을 하시는 분한테는 아이디어가 없는데 참여하시겠다는 분이 자체로 아이디어를 갖고 들어온 경우네요.
네네, 그렇죠. 네네네. 그런 경우가 이제 굉장히 많죠. 왜냐면 제가 경험이 가게를 직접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 가게 사장님들이 이게 그 겪는 이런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은 잘 모르거든요.
아, 네.
근데 자기네 가게 상황에 맞춰가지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찾아가지고 연락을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한 400여 군데 되는데요.
네. 네. 네.
방법이 한 400군데까지 방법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달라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쉽게 나누자 하는 이런 취지만 전달을 하는 거고, 그 방법적인 부분들은 이제 참여하시는 가게 사장님들이 주체적으로 운영을 하시는 거죠.
예. 예. 네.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다시 도움을 주게 된다는 이야기도 하는데 이런 이야기는 뭐가 있을까요?
네네. 네. 네네네. 예. 구미에 이제 그 칼국수 집이 있어요. 그 사장님이 이제 거기 이제 크리스찬이신데 굉장히 이제 이게 막 그냥 원래부터 막 주시는 분이었는데 이제 미리내 운동을 하면서 이제 누가 내서 드렸다 이제 드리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누군가 낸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사장님이 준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네. 네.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굉장히 안 드시려고 그러는 분들도 많고, 근데 이제 잘 설명해서 이제 드리면은 이제 와서 이제 드시게 하는데, 이제 거기에는 이제 주로 이제 폐지 줍는 할머니라든지 뭐 독거노인분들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드시는데, 그 맨날 와서 드시는 할머님이 양파를 가지고 오셨대요.
아, 예. 네. 네. 예. 예.
가게에서 쓰라고 자기가 농사진 거라고 그러시면서 양파도 갖다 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 강릉에 있는 그 닭갈비집에 자주 오시는 손님인데 2만 원인가를 내고 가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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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근데 그분이 이제 딸이 이 귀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가정 형편이 어려운데도 이제 내고 가신 거예요.
네. 예. 네. 예.
근데 이제 거기 강릉에 있는 가게 사장님들이 이제 모금 운동을 해가지고 거기 그 수술을 해 갔다가 나오면은 따뜻한 집에서 할 수 있게 기름도 넣어놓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예. 아,
예.
훈훈한, 그러니까 서로 이웃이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되게 많습니다. 네, 네, 네.
어릴 적 내 주머니 속 딸랑거리던 동전 몇 개, 이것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었지. 하지만 지금 아냐, 누굴 돕는 일이 힘들진 않아. 주머니 속 동전도 할 수 있다고.
이런 이야기 뭐 책으로 엮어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그래서 그 사장님들이 올려주시는 걸 가지고 이제 뭔가를 만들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그냥 사장님들은 그냥 막 써서 올려주시잖아요.
예.
글 잘 쓰는 분들도 있어요.
어디에다 올려요?
시인도 그 뭐 SNS, 본인 SNS에도 올리고 사장님들 모이는 또 이 커뮤니티 같은 게 있어요.
아, 예. 네, 네,
그럼 거기다 이제 이렇게 올려주시고 있는데, 그 글을 잘 쓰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아닌 분들도 있잖아요. 또 어떤 분은 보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글은 못 올리고 그냥 보기만 하시는 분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제가 이제 다 다니면서 이제 사례를 조사를 해가지고 이제 올리기도 하는데, 글을 뭔가를 막 엮으려면은 그 전문적으로 뭔가 해주는 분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예, 예.
근데 그런 인력들이 없으니까 마음은 있는데 아직 실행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음. 여기는 이제 뭔가 엮을 수 있는 분들이 오시면 되겠네요.
네, 그죠.
그런 글들, 사례들을 좀 아름답게 해줄 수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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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1호점이 어떤 가게일지 궁금하고요.
네. 네네.
예, 1호점을 시작하시게 된 배경도 좀 궁금해요.
예.
예.
그 1호점은 이제 경남 산청에 있어요.
멀리 있네요.
예, 되게 멀리 있는데 제가 이제 이거를 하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처음에 아이디어는 뭐였었냐면은 카페나 이런 식당 같은 데 가면은 도장 찍어, 쿠폰에 도장 찍어 주는 거 있잖아요.
예. 예. 네.
그거를 이제 10개를 찍으면은 커피 한 잔을 주잖아요.
커피 한 잔 주는 거.
그거를 자기가 안 먹고 다른 사람한테 주면은 이게 쉽게 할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던 거예요.
예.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그 뭐 이런 뭐 판도 만들고 이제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아는 카페들한테 이제 연락을 하니까 쉽게 또 한다 그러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자기네 동네에 원두커피 전문점이 생겼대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단군 이래 처음이라고 맨날 다방에서 먹다가 이제 자기 거기서 먹는다고 막 자랑하시는 거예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 주에 이제 내려가가지고 만나 뵙고, 아, 여기가 이제 1호점이다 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시작한 거죠.
예. 예. 사람들이 저처럼 미리내 운동을 잘 모르고 궁금해할 텐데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어떤 질문이세요?
네. 네. 처음에는 이제 이런 게 될까 했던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공짜인데, 공짜니까 그냥 막 우리나라 사람들 공짜 좋아하니까 그냥 다 먹어버리면 어떡하냐 하는 거, 그 다음에 사장님이 누가 낸 거를 안 주면 어떡하냐, 뭐 이런, 이게 딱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예. 아, 네. 네.
그 질문 제일 많이 받았어요.
그 세 가지는 어떻게 해결되고 있나요?
근데 실제로는 누가 낸 거를 갖다가 먹는 사람이 더 없어요.
예.
내는 사람이 많고 먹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처음에는.
그럴 것 같아요. 우리 문화에.
예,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단면만 보고 그렇게 하는 거고, 실제로 가게 가가지고 여기에 뭐 100그릇이 있다 그래도 자기가 적어 주세요 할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예. 네. 네. 아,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대부분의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한 번도 가게를 가지 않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그때마다 얘기했던 게 미리 내놓고 얘기하라고.
예. 아, 내가 내고, 예.
예, 미리 내지도 않고 얘기하지 말고 먼저 가서 내놓고 나서 네 걸 먹는지 안 먹는지 네가 살펴봐라.
예.
사장님도 마찬가지예요. 사장님이 그걸 안 주면 어떡하냐.
네.
그럼 네가 내고 감시해라, 사장님한테. 그거 내지도 않으면서 무슨 이러고저러고 말이 많냐.
예.
제가 그때 네이버에 한번 메인에 떴었어요.
네.
그래 메인에 한번 떠가지고 한 난리가 났었어요.
예.
그때 진짜 하루 이틀 만에 제가 전화 받은 거 한 100통은 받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예, 그러니까 아니, 그런 질문이 아니라 미리내 운동이 뭐냐 뭐 이래가지고서는 이제 질문 받은 한 그때 전화가 한 100통은 받았어요.
이런 질문을. 예. 네.
그때 네이버 메인에 딱 떴는데 거기에 이제 댓글들이 다 그런 식이었었어요. 뭐 공짜내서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제가 댓글만 한 3일 동안 한 2,000개 다른 것 같아요.
네.
다 네가 직접 가서 먹어봐라.
네.
뭐 이제 이렇게 얘기했고, 사장님들은 그럴 가능성이 1%도 없어요. 그분들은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동네 가게고 여기 이게 부업이 아니고 주업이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단돈 1,000원이라도 뭔가 실수를 했을 경우에는 이 가게 자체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기 때문에 동네에서 신뢰 잃으면은 장사를 못 해요.
네.
이거는 그냥 오늘부터 난 미리내 가게 안 하겠다 하는 차원이 아니고 여길 떠야 돼요.
네. 예.
떠야지 해결되는 문제인데 요즘에는 또 이게 그 온라인 SNS로 많이 엮여 있기 때문에 한번 잘못하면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딜 가도 꼬리표가 달고 다니기 때문에 도둑놈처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이거는 그 얘기하지 않아도 사장님들이 알아서 다 잘 해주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는 거죠.
네, 요즘은 후원하는 것, 내역이 좀 투명하게 전달이 되잖아요, 후원자들에게.
네.
그러면 미리내 운동에 참여하는 가게들은 본인들이 이렇게 미리 받은 것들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다라고 사람들에게 좀 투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건 어떤 방법으로 보여주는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일단은 예, 저희가 이제 그 미리내 쿠폰이라는 게 있고 또 알림판이라는 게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있는데 이제 쿠폰에다 자기가 낸 거를 쓰고 이제 돈을 내고 가면은 누가 와서 달라 그러면 그 쿠폰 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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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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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쓴 거를 갖다가 사장님들 나름대로 이 벽에도 붙여놓기도 하고 그 뭐 앞에 붙여놓기도 하고 그러세요.
예,
그러면은 원래 여기 오던 손님들이 내는 거기 때문에 와서 아, 자기 거 누가 먹었구나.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사진 먹은 사람 사진 찍어가지고 올리기도 하고 어떤 사장님은 사진 또 인화기까지 샀어요.
예,
또 그래가지고 사진 뽑아가지고 드리기도 하고.
아.